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겨울이 다시 오나 싶을 만큼 추웠던 게 엊그제 같았는데요. 봄나들이 가고 싶을 만큼 봄 공기가 코끝을 스쳐 지나가는 3월 마지막 주입니다. 왠지 모르게 이번 3월은 유독 아쉬움만 남기고 지나가는 듯 하네요. 여러분의 3월은 어땠나요? 먼저 오늘의 첫 곡 요조의 좋아해 듣고 마요의 10번째 그림책 놀이터 시작할게요.
정말 좋아해. 너무 달지 않은 라떼 비겐거리로 가볍게 나서는 산책 몇 번이나 본 로맨틱 코미디 또 보기. 정말 좋아해. 차가운 녹차 맛 아이스크림 문득 떠나는 하루짜리 짧은 여행 햇살 좋은 날 무심코 들어선 미술관. 그리고 너의 어떻게 지낼까 정신없이 살다가도 거짓말처럼만 보고 싶고 그래. 너의 곁에서 하루가 참 짧았었는데 기억하니? 언제나 그리운 시간들 돌아가고 싶은 한때 떠올리다 보면 어느새 웃곤 해. 좋은 일들만 너의 앞에 가득하기를 바랄게. 여전히 널 좋아해.
여전히 널 좋아해. 여전히 날 좋아해. 뭐? 여전히 널 좋아해. <laughs> 정말 미안해. 너를 지켜주지 못해. 끝까지 널 사랑해주지도 못해. 참 미안해. 내 맘 나도 모르겠어. 이제 끝난 건데 대체 왜 아직 내 가슴 이 안에 너가 가득한데. 하지만 나 다시 돌아가는 것은 안 돼. 널 피하네. 그게 진심은 아닌데 널 피하네. 미안해. 그래 나 아직 너를 좋아해.
어떻게 지낼까 정신없이 살다가도 거짓말처럼만 보고 싶고 그래. 너의 곁에서 하루가 참 짧았었는데 기억하니? 언제나 그리운 시간들 돌아가고 싶은 한때 떠올리다 보면 어느새 웃곤 해. 좋은 일들만 너의 앞에 가득하기를 바랄게. 여전히 널 좋아해. 한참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것이 있나 봐.
함께한 시간들이 자꾸 생각나.
네가 알던 나는 여전히 여기 있나 봐.
너의 목소리 날 흔들어 놓나 봐.
자꾸만 코끝이 찡해오네. 너를 기다리나 봐.
아마도 그때부터 계속해 너가 돌아오길 기다리나 봐.
어떻게 지낼까 정신없이 살다가도 거짓말처럼만 보고 싶고 그래. 너의 곁에서 하루가 참 짧았었는데 기억하니?
웃기만 했었는데 두려울 게 없었는데.
그리운 시간들 돌아가고 싶은 한때 떠올리다 보면 어느새 웃곤 해. 좋은 일들만 너의 앞에 가득하기를 바랄게.
언제나 행복하기를 멋진 길 가기를.
여전히 널 좋아해.
대부분의 학교 및 기관들의 휴관이 연기되면서 4월로 개학이 미뤄졌는데요. 그러면서 온라인 활동 창구가 유용해지고 있습니다. 저도 팟빵 진행과 함께 유튜브 채널로 낭독 영상이나 필라테스 영상을 가끔 올리고 있는데요. 궁금하다면 마요의 그림책TV 많이 많이 놀러와 주시고 구독 필수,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오늘의 낭독은 지난주에 이어서 다른 블로그님의 창작 그림 동화를 소개할까 합니다. 닉네임 빵과 그림책님이 직접 쓰신 그림 동화이고 책과 영상으로는 없지만 음성으로나마 소개하고 싶어 준비했습니다. 빵과 그림책님은 빵과 그림책 협동조합 소속이며 빵과 그림책님의 블로그 오늘 아침 메르헨 코너에서 올해부터 한 주에 한 편씩 창작한 글을 올린다고 합니다. 그림책이라는 매개체가 얼굴은 모르지만 이웃님들과의 소소한 인연을 맺어주는 게 반갑기만 하네요. 저도 이웃님의 그림책 소개가 올라올 때면 이번엔 또 어떤 책이 소개될까 궁금해지곤 합니다. 그림책으로 사람을 잇고 그림책으로 예술을 잇는 곳인 빵과 그림책 협동조합은 2016년 설립하여 강서구를 중심으로 다양한 그림책 활동 그리고 교육 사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도 동화구연가 그리고 팝업북 강사로서 기회가 된다면 그림책 큐레이터 과정을 꼭 한번 참여해보고 깊이 있는 시간 가져보고 싶네요.
언젠가 방문할 날을 기대하고 고대하면서 저처럼 그림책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블로그 빵과 그림책 협동조합에 놀러가 보세요. 빵처럼 장미처럼 향기로운 그림책들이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오늘의 그림 동화 소개할게요. 제목 딸기잼 옆에 땅콩잼. 글 일요. 그림 화뱅. 휘리리. 오늘 아침에도 뾰족한 숟가락이 딸기잼 병 안으로 머리를 디밀더니 딸기잼을 한 숟갈 듬뿍 퍼갔습니다. 아우, 이 집 사람들은 딸기잼을 퍽도 좋아하나 봐. 딸기잼은 자기도 모르게 뻐기는 목소리로 땅콩잼에게 들으란 듯이 말했습니다. 땅콩잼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딸기잼 병 겉에 달달한 딸기잼이 여기저기 묻어 있었습니다. 난 저기 아래쪽 지방에서 난 딸기로 만들었어. 비닐하우스에서 알알이 빛나는 싱싱하고 깜찍한 딸기에서 내 이야기는 시작돼. 딸기잼은 땅콩잼에게 들으란 듯이 딸기 이야기와 딸기잼 공장, 잘 빠진 유리병에 잼이 담기기 전, 병이 만들어진 첫 순간의 이야기까지 쭉 늘어놓았습니다. 그래도 땅콩잼이 한마디 말이 없자 딸기잼은 조금 삐치고 말았습니다. 치, 넌 뭐야? 넌 어디서 왔어? 너 미국에서 왔니? 네 몸에 영어가 잔뜩 적혀 있는데? 땅콩잼은 수다스럽고 덩치가 큰 딸기잼이 혼자 종알거리게 놔두었습니다. 그 말에 대답하거나 반응을 보이지 않았지만 곁에서 누군가 떠드는 것이 싫지 않았습니다. 딸기잼은 일주일 전쯤에 대형마트에서 사람이 사서 식료품을 보관하는 찬장에 넣어두었습니다. 그 찬장 안쪽에 땅콩잼도 들어있었지만 라면들과 통조림에 가려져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아침으로 식빵에 딸기잼을 발라 먹으려고 딸기잼 병을 꺼낼 때 그 집 아이가 난 땅콩잼 바를래 라고 말해서 땅콩잼 통도 꺼내졌죠. 실로 오랜만에 찬장 밖으로 나오는 거라 무척 눈이 부셨습니다.
땅콩잼이라기보다는 땅콩버터라고 불리기를 원했지만 별로 관계없었습니다. 지금까지 이 집 사람들은 딸기잼병을 500g이나 800g 단위의 작은 병으로 사곤 했습니다. 그러고는 금세 병 바닥까지 먹어치운 뒤 새 딸기잼을 사왔습니다. 땅콩잼이 슈퍼마켓 매대에서 이 집에 온 지 1년이 거의 되어갑니다. 처음에는 반가운 마음에 딸기잼과 금세 친해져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고 깊은 속마음도 꺼내 보였습니다. 하지만 딸기잼 병들은 금세 비워지고 버려져 땅콩잼의 곁을 떠났습니다. 처음 이 집에서 만난 딸기잼 병은 땅콩잼보다 조금 작고 뚜껑머리도 작고 아담했습니다. 그 딸기잼이 하는 이야기를 듣고 있노라면
딸기잼 병이라는 게 참 잘 어울려.
라는 생각이 절로 들었습니다. 그 첫 번째 딸기잼 병이 어느 아침 사람들의 아침 식사가 끝나자마자 설거지통에서 헹궈지고 즉시 분리수거장으로 옮겨졌을 때 땅콩잼은 갑작스런 이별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잘 가라는 인사도 못했어.
그래도 그날 저녁에 새 딸기잼 병이 왔을 때 땅콩잼은 아직도 슬프고 얼떨떨했지만 그런 내색을 안 하려 애썼습니다. 새로운 친구를 환대하고 기쁘게 맞이하는 게 예의 바른 것이라 생각했고 새로운 딸기잼에게 집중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친구에게 또 정이 들고 마음의 평화가 이제 오려나 싶은 순간에 또 이별이 오고야 말았습니다. 이 집 고양이가 사람이 없는 틈에 부엌을 킁킁거리며 탐색하다 딸기잼 병을 코로 밀어 바닥에 떨어뜨리고 말았습니다. 딸기잼 병 유리가 바닥에 떨어지며 반으로 위와 아래가 나뉘어 깨져버렸습니다. 예고 없는 이별, 충격적인 헤어짐이 몇 차례 반복되자 땅콩잼은 완전히 입을 닫아버렸습니다. 그 누가 와도 그 어떤 말도 하지 않는 것을 택했습니다. 상처받고 마음 아파하고 외로움을 온몸으로 견디는 일은 더 이상 할 수 없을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넌 원래 말이 없니? 하긴 땅콩에 입이 있다는 말은 못 들어봤어. 그런데 콩에는 눈이 있지 않나? 너도 콩이었었으니까 눈은 있었겠지? 싹이 틀 때 나는 그 눈. 그럼 넌 많은 걸 보았겠다. 그렇지?
아무 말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아무 소리도 듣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땅콩잼은 곁에서 딸기잼 병이 쉴 새 없이 떠드는 소리가 음악 소리 같았습니다.
이 병은 키가 크고 딸기잼이 아주 많이 들어있으니 다른 딸기잼들보다는 좀 더 오래 있을지도 몰라.
땅콩잼은 이런 생각을 하며 가만가만 잠을 청했습니다. 코 고는 소리를 내거나 잠결에 잠꼬대를 하면 딸기잼이 말하는 것을 멈출지도 모르니 되도록 고요하게 숨을 쉬면서 말입니다. 제목, 딸기잼 옆에 땅콩잼. 글 일요, 그림 화뱅. 네, 행여나 땅콩잼 옆에 마지막에 있던 딸기잼마저 곁을 떠날까 마지막이 쩌릿쩌릿합니다. 수다스러운 딸기잼과 땅콩잼의 돈독한 우정이 오래가길 바라보는데요. 둘의 상반되는 캐릭터가 머릿속에 마구마구 맴도는 이야기였습니다. 아무 말을 하지 않는다고 아무 소리도 듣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그 부분이 큰 여운을 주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딸기잼은 그런 말이 없는 땅콩잼의 마음을 알아주었을까요? 그렇다면 좀 더 땅콩잼 옆에 오래오래 머물러 있기를 바라봅니다. 작은 두 캐릭터의 이야기를 들으며 요즘 시기 사람과 사람 사이를 생각해보게 해주는 우리의 이야기인 듯 들려오네요. 이야기를 듣고 오늘의 독후 활동으로는 요 귀여운 땅콩잼과 딸기잼 이야기를 듣고 뒷이야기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낭독하고 불현듯 드는 생각인데요. 엄마와 아이가 버스를 타거나 손잡고 걸을 때 풍경을 보면서 땅콩잼과 딸기잼의 케미처럼 딱 맞는 캐릭터 두 가지를 정해 그들만의 이야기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 하는 엉뚱한 상상을 해봅니다. 흔쾌히 창작 그림동화 낭독을 허락해주신 빵과 그림책님께 감사의 말씀드리며 앞으로도 종종 연이다 새로운 이야기들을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그럼 다음 주 수요일 2시 다시 뵐게요. 다음 시간 또 찾아와 주실 거죠? 오늘의 마지막 곡입니다. 타르의 사랑에 빠진 딸기.
오늘도 슬쩍슬쩍 바라만 보고 있네. 벌써 몇 번째인지 몰라. 사랑에 빠진 것 같아. 빠져버렸어. 이번엔 다른 것 같아. 정말 다른 것 같아. 진지해요. 놀리면 안 돼요. 두근거리는 가슴 때문에 난 진지해요. 사랑에 빠진 나 딸기야. 날 웃음 질 수 있게 해줘요. 조금씩 살금살금 주문을 걸고 있네. 나를 돌아볼지도 몰라. 상상만으로는 안 돼. 그건 안 돼. 오늘은 말해볼 거야. 진짜 고백할 거야. 진지해요. 놀라지 말아요. 늘 빨개지는 내 볼 때문에 난 진지해요. 사랑에 빠진 난 딸기야. 날 웃음 질 수 있게 해줘요. 난 진지해요. 사랑에 빠진 난 딸기야. 날 웃음 질 수 있게 해줘요.